자, 그림과 같이 빗면 위에 점 O의 물체를 가만히 놓았대. 가만히 동그라미, 속도 영. 그럼 빗면에서 정지 출발이니까 무슨 생각하는 거야? S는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이다 떠올려야겠죠? 맞아. 빗면에서 정지 출발하면 이걸 쓰든 안 쓰든 일단 떠올리는 거다. S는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 이해돼요? 정지 출발하면 브이 제로는 없으니까 브이 제로 티는 없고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빗면 위에 점 에이비씨를 통과한대. 그러면 O에서 A까지 시간이 뭐 T 걸렸다면 A에서 B까지는 또 T 걸린다는 거잖아. 같은 시간 간격이라는 얘기가 그 얘기잖아요. 그쵸? 그럼 T초에 V가 빨라진다면, T초면 얼마 빨라진다면? V가 빨라진다면 A에서의 속도는 얼마고 V고 B에서의 속도는 또 V 빨라지니까 뭐 이브이가 됐겠지. 이해돼? 그럼 A랑 B랑 속도가 일 대 이네. 속도 제곱이 일 대 사야. 또 운동에너지가 일 대 사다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나요? 비씨 구간에서는 마찰이 있대. 마찰을 받아서 역학적 에너지가 얼마 감소한대? 십팔 줄 감소한대. 십팔 줄 감소하는구나. 물체의 포텐셜 에너지 차이는, 포텐셜 변화량은 O에서 B가 삼십이 줄. 아, 포텐셜 변화량 또 알려준다. 뭐 잡으라는 거야? 포텐셜 기준면 잡으면 되겠죠. 둘 중 밑에 있는 데다가 포텐셜 에너지 영을 주자. O와 B가 차이가 삼십인데 밑에 있는 B가 포텐셜 영이라고 잡자고. 여기 포텐셜 에너지를 영이라고 잡자. 영. 돼요? 그러면 O는 영, 뭐가 되는 거야? 삼십이가 되는 거지. 맞아? 이해돼요? B에서보다 삼십이만큼 크니까 영 콤마 삼십이. 고로 역학적 에너지 얼마구나? 삼십이구나. 맞지? 한번 맞냐고. 그럼 B에서는 얼마야? B에서는 역학적 에너지 삼십이여야 돼. 근데 포텐셜은 영이잖아. 여기를 포텐셜 기준으로 잡았으니까. 그럼 뭐 콤마 삼, 뭐 콤마 영이야? 삼십이 콤마 영이지. 역학적 에너지 얼마가 되도록? 삼십이가 되도록 하면 되니까. 맞아요. 그럼 여기 V제곱이고 사 브이제곱이야. K고 사 케이라고. 사 케이가 얼마야? 삼십이. K는 여기서는 K는 팔 콤마 어, 삼십이 맞추려면 이십사 쓰면 되겠죠. 역학적 에너지 얼마나 되도록? 삼십이가 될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이해되나요? 그러면 O, A, B 계속 역학적 에너지 얼마였어? 다 삼십이였지. 그치? 근데 여기서 십팔 깎아먹잖아. B, C 내려갈 때 십팔 깎인다고. 그럼 C에서 역학적 에너지 얼마여야 돼? C에서 역학적 에너지는 삼십이에서 십팔 깎이면 얼마여야 돼? 십사여야 되지. 십사. 성아 맞아? 어. 근데 A랑 C랑 포텐셜 변화가 또 얼마야 된대? 육십. A에서 C로 갈 때 포텐셜 얼마 깎여야 된대? 육십. 내려가니까 깎인다고. 육십 깎이면 얼만데? 이십사에서 육십 깎여봐 얼마야? 마이너스 삼십육. 근데 역학적 에너지 십사여야 돼. 운동에너지 얼마다? 오십이다. 답은 오 번이다 이거지. 알겠죠?